이론이 나왔어. 이론이 나오면 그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해요? 이론은 사실 모형이고 모형은 가정으로부터 얻어진 결론이잖아. 어떤 작업을 할까? 그게 타당한지 아닌지, 여기서 타당한지 아닌지는 현실적으로 현실을 잘 설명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는 거지. 그래서 현실을 잘 설명하는지 안 하는지를 살펴보는 게 실증 분석이라고 표현해. 사실은 어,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실증 분석이라는 이런 게 있다. 실증 분석. <coughs> Empirical study라고 표현을 한다. 그래서 실증 분석을 하는데 이건 쉽게 생각해서 현실의 자료, 현실 자료 혹은 데이터랑 뭐를 비교하는 거예요? 경제 모형 혹은 이론은 이론과 부합하는지 아닌지를 살펴보는 거다. 그래서 했더니 어떻대? 이제 쿠즈네츠라는 학자가 했다는 거예요. 쿠즈네츠라는 학자. 역시 노벨상을 받은 사람이다. 여러분들이 배우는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은 다 노벨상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쿠즈네츠라는 경제학자가 현실 자료 혹은 현실 데이터를 바탕으로 누구의 이론? 케인즈의 이론에 대해서 검증을 한 거야. 검증을 했지. 검증을 했더니 어떻대? 비교적 잘 맞춘다는 거야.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지. 어, 대충 이럴 것 같은데? 맞아. 현실에서 맞아. 근데 완벽히 맞지는 않았다는 거야. 그래서 쿠즈네츠 실증 분석 결과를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하나는 이제 횡단면 분석이라는 게 있고 횡단면 분석. 다른 하나는 시계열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예, 통계학과 있어요? 없어? 아무도 없어? 응. 학부 때 통계학 배운 사람 있어? 배웠어? 약간 경제 통계학 배웠어? 그냥 일반 통계학 배웠어? 어쨌든 횡단면 분석, 시계열 분석 이렇게 있는데 사실 횡단면 분석이라는 건 뭐예요? 잠깐 그냥 설명을 해보면 여러분들 데이터가 있을 때 갑돌이, 을돌이, 병돌이 이렇게 쭉 있겠지. 현실에서 사람들의 데이터들이 있겠지. 그러면 그리고 이제 천구백구십 년, 너무 올드한가? 너무 올드하지. 이천 년, 이천일 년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천이십삼 년. 그래서 갑돌이가 이천 년에 얼마큼 소비했고 이천일 년에 얼마큼 소비했고 쭉 데이터가 있고 을돌이가 얼마큼 이렇게 쭉 있고 병돌이가 얼마큼 이렇게 쭉 있을 때 이제 횡단면 분석은 느낌상 어때요? 이렇게 횡으로 분석을 하는 거지. 이게 횡단면 분석이야. 횡단면 분석. 그럼 시계열 분석은 어떻게 했어? 시간으로 분석을 하겠지. 근데 사실 시계열 분석은 이렇게 개개인을 다 보는 게 아니고 이 집계 변수 가지고 집계를 하겠지. 역시 집계 변수라는 건 뭐야? 우리 계속 봤듯이 전체 데이터를 쉽게 생각하면 평균 내는 거지. 평균 내는 거. 그래서 이천 년도에 평균 소비가 있을 것이고 이천일 년도에 평균 소비가 있을 것이고 이천이십삼 년에 평균 소비가 있을 거야. 이렇게 분석하는 게 시계열 분석이야. 시계열 분석. 어, 선생님, 이거 전체 데이터를 다 분석하는 건 없어요? 있지. 요새 요새 하는 이게 이제 패널 데이터라고 표현을 해. 패널 데이터. 옛날에는 컴퓨터가 이런 분석을 하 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분석하거나 이렇게 분석하거나 혹은 데이터 자체를 수집하기도 어려워서 옛날에는 어, 그 자료 자체도 수집하기 어려워서 이렇게만 분석하거나 이렇게만 분석했는데 요새는 이렇게 패널 통으로 돌린다. 여튼, 여튼, 여튼 요새 연구를 너, 여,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횡단면 분석, 시계열 분석을 하게 되는데 이제 시계열 분석 결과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단기 시계열 분석, 장기 시계열 분석. 그래서 쿠즈네츠의 분석 결과를 정리하면 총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횡단면 분석 결과 어떻다는 거예요? 횡단면 분석은 이렇게 분석해 본 건데 이렇게도 분석해보고 이렇게도 분석해보고 이렇게도 분석해봤는데 케인즈 얘기가 딱 맞았어. 소득이 높을수록 어떻다는 거야? 평균 소비 성향이 높다, 낮다? 낮다. 소득이 높을수록 평균 소비 성향이 낮다. 직관적으로 생각해. 뭘, 뭔가를 배운다고 생각하지 말고 고소득층일수록 소득 대비 소비하는 비중은 작겠지. 그치? 그래서 소득이 높아질수록 평균 소비 성향이 낮아진다. 정확히 케인즈 이론이랑 딱 들어맞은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시계열 분석 결, 결과는 단기는 잘 맞아. 단기적으로는 어때? 불황과 호황이 있겠지. 단기적으로 뭔가 불황, 호황이 있죠. 여러분들 불황, 호황 언제 배웠지? 내가 처음에 막 지디피가 이렇게 바뀐다고 했을 때 추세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단기적으로 호황, 불황 이렇게 표현했었죠. 그러면 호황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 호황 상황이 단기적으로 소득이 높은 상황이지. 불황 상황은 소득이 단기적으로 낮아지는 상황이지. 그러면 졸지 말고. 그러면 호황과 불황 중에서 어떤 상황에서 평균 소비 성향이 크다는 거야? 아까 소득이 낮을수록 평균 소비 성향이 높은 것처럼 불황 때 평균 소비 성향이 더 높다는 거야. 이것도 케인즈 이론에 딱 들어맞는 거야. 딱 들어맞지? 여기까지는 케인즈 이론과 정확히 부합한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겠어? 하나는 잘 못 맞췄다는 거야. 하나는 뭐냐? 뭔가 장기적인 시계열 분석 결, 결과를 했는데 쿠, 쿠즈네츠라는 학자가 얻은 어, 결론은 장기적으로는 평균 소비 성향이 일정했다는 거야. 안정적이다. 혹은 일정했다. 장기적으로 평균 소비 성향이 일정하다는 결론을 얻게 됐어. 그래서 케인즈가 설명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 설명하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훗날 학자들은 뭘 해야겠어요? 그 부분을 설명해야겠지, 그치? 이 부분을 설명해야 돼. 그래서 뒤에 나온 이론들은 다 뭐를 해결한 거야? 이 부분을 다 설명할 수 있는 거야. 뒤에서 배우는 내용들 이제 삼 점 일 점 이, 삼 점 일 점 삼 이런 항상소득가설, 생애주기가설, 뭐 상대소득가설 이런 걸 배울 건데 걔네들은 다 뭐를 해결한 거야? 장기 시계열 분석 결과 평균 소비 성향이 일정하다는 결론을 모형 내에서 도출하게 돼요. 그래서 어, 이런 스토리를 좀 기억해야 암기 부담이 적어진다. 당연히 그 뒤에 이론들 얘 설명하겠어, 안 설명하겠어? 당연히 설명해야지. 얘만 설명하라고 하려다가 나머지 두 개 설명 못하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잖아. 그치? 이 세 가지를 다 설명할 수 있는 이론들이 뒤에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세 가지 결론이 뭐다? 쿠즈네츠 신, 실증 분석 결과 일단 소득이 높을수록 혹은 고소득층일수록 평균 소비 성향이 낮다는 거고, 그 다음에 호황과 불황 때, 호황 때 평균 소비 성향이 낮고 불황 때 평균 소비 성향이 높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장기 시계열 분석 결과에서는 평균 소비 성향이 뭔가 일정하다는 거야. 장기 시계열 분석 결과 평균 소비 성향이 일정하다. 그래서 현실 이론과 현실이 안 맞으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역설이라고도 표현하고 퍼즐이라고 해서 수수께끼라고도 표현해. 그래서 지금 그 챕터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쿠즈네츠의 수수께끼, 쿠즈네츠 실증 분석의 수수께끼라고 표현한 거고, 수수께끼가 생기면 풀어야 되겠지. 그래서 훗날 어, 학자들이 풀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역설 한번 들어본 적 있어요? 역설? 물론 정확한 이, 이것과 관련된 역설은 아니고 베르트랑 역설 조금 다르긴 하지만 베르트랑 역설은 어떻게 배웠어요? 기억나? 기억 안 나? 어. 언제? 언제 가격이 한계 비용과 같아졌어? 베르트랑 모형에서. 베르트랑 모형은 뭐였어? 과점시장을 분석하는 모형이었는데 과점시장이라는 건 소수의 기업밖에 존재하지 않는데 소수의 기업만 존재하는 과점시장에서 가격이 한계 비용과 같아진다. 마치 완전 경쟁 같아진다. 말이 안 된다. 그래서 그게 뭔가 역설적인 상황이고 베르트랑, 베르트랑 역설이었죠. 왜, 왜 그런 결과가 나타났어요? 기억나요? 왜 그런 결과가? 어? 가격 경쟁을 해서 오십 점. 그냥 가격 경쟁만 한다고 절대 역설적인 상황은 안 나오지. 왜 그랬었지?
왜 그랬어요? 덥네. 왜 그랬어? 동질재화 가지고 가격 경쟁을 했기 때문이야. 차별재화에서 가격 경쟁을 했을 때는 절대 그 상황이 안 나왔고 동질재화에서 가격 경쟁을 했을 때. 그 다음에 또 역설이 하나가 레온티에프 역설이 있는데 여러분들 내가 설명을 안 해주긴 했지. 레온티에프 역설. 레온티에프 역설. 그냥 등장한 김에 한번 설명해 봅시다. 레온티에프 역설 들어본 사람? 처음 들어봤죠? 레온티에프. 레온티에프란 학자는 많이 들어봤지. 뭐야? 어떤 학자? 어, 완전 보완제 생산함수를 처음으로 어, 얘기한 사람이 레온티에프. 역시 노벨상 탄 사람이고. 여튼.